안녕하세요. 어, 이게 뭐냐면은요, 쑥입니다. 아, 근데 쑥이 지금 새 바구니에 가득 담겨 있거든요. 근데 이 쑥을 왜 뜯었냐면은요, 어, 이 쑥으로 쑥 효소를 만들려고 해요. 어, 쑥으로 효소를 만들려고 하니까 어디에서 채취해야 될까요? 굉장히 깨끗해야 되겠죠. 그래서, 어, 좀, 어, 깊은 산속에 가서 청정지역, 그야말로 청정지에 가서 이렇게 쑥을 뜯어왔습니다. 어, 쑥이 상당히 자랐어요. 자랐어요. 어, <laughs> 이 자란 쑥을, 어, 이렇게 낫으로 채취를 했습니다. 많이 했죠. 자, 여기 보시면, 어, 이 쑥 소스를 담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설탕, 설탕과 함께, 어, 지금 이렇게 준비해 놨습니다. 어, 그러면 지금부터 이렇게 쑥 효소를 담는 거를 한번 여러분들께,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쑥을 지금 바구니 쑥을요, 어, 지금 이렇게 도마에 넣고 좀 칼로 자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뭐 잘게는 아니고 숭숭숭, 송송송.
한 오 센티미터, 예, 오 센티미터나 그 정도 그냥 이렇게 잘라가지고 저는
네.
설탕을 버무려 제가 어제 깊은 산속에서 한 십 킬로그램 정도 채취를 했어요.
네.
우리 아저씨가 낫으로 비고 <laughs> 정말 같이 해가지고 같이 나눠 먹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저는 다른 과일은 음 뭐야 매실 같은 것은 일 대 일로 설탕을 넣거든요.
네.
근데 이 쑥은 그렇지 않아요.
네.
저는 한 십 킬로그램니까 설탕을 한 칠 킬로그램 정도 넣으려고.
십 킬로그램, 칠 킬로그램.
칠 킬로그램. 예, 예. 칠 킬로그램.
설탕을 칠 킬로그램 정도?
예, 예, 예.
지금 쑥이 십 킬로그램 정도 돼요?
예, 예. 십 킬로그램.
아,
근데 설탕을 한 칠 킬로그램.
아, 칠 킬로그램 정도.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사람의 취향에 따라서 다 다른데 저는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설탕을 버무려요.
네. 이렇게 잘라서.
예, 예. 잘라서. 근데 이제 조금 담으시는 분은 이제 한 쑥 한 일 킬로그램에 예, 설탕 한 칠백 그램 정도. 저는 이제 많이 하니까 이제 친구들하고 산에 놀러, 놀러 가지고 가면은 쑥이 있으면은 채취해가지고 그냥 시험 삼아서 한번 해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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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laughs> 시험 삼아서 조금 담아도 예, 쑥 액기스라 진, 진하고, 어.
예, 예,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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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예, 예, 엑기스라 근데 많이 나오진 않아. 예, 많아 나오진 않는데 이제 저는 여기에다 예, 예, 엑기스가 얼마 안 나와요.
아, 저희가 많이 안 나와요. 액기스가. 어.
제가 작년, 재작년에 예, 이것을 효소를 해가지고 먹었는데 아주 좋아요.
네. 어, 어디에 좋던가요?
이거 뭐 아무튼 쑥은 우리 몸을 따뜻하게 하잖아요.
예.
따뜻하게 근데 우리 몸이 차갑기 때문에 암도 오고 모든 병 원인인데 일단 몸을 따뜻하게 해주니까 <laughs> 예, 면역력도 좋아지고 뭐, 뭐 코로나에도 면역력이 좋아지면 코로나 같은 것도 안 걸리겠죠.
어, 따뜻해지니까 쑥이, 어. 음, 네.
예, 그러니까
그러겠네요.
너무너무 좋아요.
네, 네.
그리고 저는 이제 이렇게 설탕을 넣고 이렇게 버물려 살살 버물러줘요.
음, 음, 네,
근데 이제 이 양이 적을 경우 이 저는 이제 매실 같은 것도 담으면 바로 항아리에 넣지 않고 하루 정도 이틀 정도 그 상태에서 말하자면 설탕을 저어가면서 설탕을 녹여요.
네, 네, 네,
예?
네.
근데 이제 오늘은 좀 양이 좀 많네요. 많아가지고 이런 이렇게 이제 버물버물 해줘요.
음, 음, 아, 아,
예? 아, 이렇게 버물버물 살살 살살한 상태에서 이제 오늘은 이제 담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저는
네. 음. 어, 저렇게 큰 통에다가 다 눌러서 담으려고.
예, 예. 저는 이제 큰 통에다가 지금 두 개를 해놨거든요.
예. 예. 네.
그래갖고 저는 요, 이 통을 소독을 할 때, 예, 예, 예.
네. 오, 굉장히 크네요. 굉장히 크네. 예.
이것은 유리가 아니기 때문에 여기다 소주를 넣고 흔들흔들 하고 소독을 했어요.
음. 아, 또 소주로.
예, 저 나름대로.
<laughs> 네.
예.
<laughs> 예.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어, 이렇게, 예.
예, 예, 담아요. 적당히 설탕을 버무려서 이렇게 버무려서 이제 적은 양일 경우는 이제 별로 신경을 안 쓰는데 이제 많이 할 경우 이제 이렇게 숭숭 썰어 가지고
버무려서, 네, 네, 네.
넣고 위에다가
또 설탕을 뿌려주는군요. 어, 어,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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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설탕을 좀 뿌려주세요.
아, 어. 예.
어차피 설탕 양은 제가 비율을 맞춰서 놓았기 때문에 이제 나중에 다 담고 위에다 소복이 올려놓으면 되거든요.
네. 네, 네.
올려놓으면 되는데 이게 이제 이 효소가 이제 숨이 죽어요.
네.
이제 자고 나면 그러면 한번 눌러주고 눌러주고 이제 계속 이렇게 눌러주면 숨이 죽어요.
예.
그러니까 담을 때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정도만 담으세요.
음, 음. 네.
너무 많이 담으면 안 좋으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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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십 퍼센트 정도? 어.
네.
꽉꽉 위에까지 차, 채워서 하지 말고, 예.
네, 네.
와. <laughs> 오. 쑥 버무리 하는 것 같으네요, 느낌이. 설탕이 마치 쑥 버무리처럼 보이는, 보입니다. 어, 쑥 향기가 아주 진하게 이렇게 냄새가, 어, 풍기고 있습니다.
원래 저기 앉아서.
어, 쑥이 너무 많아가지고요. <laughs> 마치 김장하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그 통도 굉장히 크고, 그런데 이렇게 커야 또 우러났을 때 맛도 더 있을 것 같아요.
네.
왜 김치도 조금 담는 것보다 항아리에다 많이 담아서 그 꺼냈을 때 맛이 더 나듯이.
예.
아, 기대가 됩니다. 여기다가 설탕 버무렸지만 또 담으면서 중간중간 이렇게 설탕을 뿌려주고 있습니다.
예. 이 쑥 효소가, 어, 오후에 여름에는 시원하게 해서 마시고 겨울에는 따뜻하게 해서 마시면은 너무 좋더라고요.
네. 아, 네.
예.
음, 그렇겠네요.
예, 피곤하지 않고 너무 좋아요.
어. 네.
그래서 지금 한번 담았는데 올해 또 한번 도전을 해봅니다.
네. <laughs>
근데 끝나고 제가 쑥 효소 한 잔 드릴게요.
네.
<laughs>
<laughs> 아, 지금도 있어요?
예, 있어요.
어. 네. <laughs> 아, 네.
그때도 우리 아저씨가 마대로 뜯어갖고 장, 그때는 항아리 하나 모열이 많이 담았거든요.
음,
근데 조금 늦게 담았어요.
음, 네. 네.
그때는 오월 단오 다 돼가지고 담아가지고 지금이 오월달 지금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너무 약차지도 않고.
네.
어제 비 온다고 하는데 비가 안 오길래 둘이 나 사가지고 가서 <laughs> 예.
<laughs> 어제. <laughs> 아,
재밌어요. 가서 산에 가서 어, 이런 거 채취해가지고 와서 이렇게 담고 하면은 재밌어요.
그러니까요. 어. 네.
이런 거 다.
이걸 뭐 몰라서도 못하는 분이 태반일 텐데.
아유, 근데요 힘들어요. 오늘 이거 씻으면서 너무 힘들어가지고 내 탓이오 내 탓이오 하면서 <laughs> 씻었어요.
네.
아, 이제 또 가지고 이제 다,
이걸 또 고르기도 해야 되잖아요. 또 티 골라야 되고.
예, 예, 티 골라야 되고.
음.
근데 또, 예, 준비 과정이, 예, 좀 힘들어요.
준비가 어, 양도 이렇게 많고.
조금 담으면, 담으면 괜찮은데 많은 양을 하니까, 예, 해가지고 또 조금씩, 예, 조금씩 같이 나눠 먹고.
네. 그러게요. 예. 아직도 지금 두 바구니 남았네요. 어.
이게 우리 아들이 엄마는 일을 사서 한다고. <laughs>
<laughs> 걱정하겠어요, 아들이. <laughs>
괜찮아요. 또, 또 잘해야겠죠.
네.
다 담근데요. 마무리 되는데요. 이 효소를요, 한 육 개월 후에 걸고, 어, 난 후에 그 이 쑥 찌꺼기가 남거든요.
네.
그러면 저는 그 쑥 찌꺼기를, 어, 찜통에다가 삶아요.
네. 네.
그래갖고 그 물에다가 말하자면 엑기스를 넣어서 먹거든요. 근데 또 이게 이 육 개월 후에 이게 또 이제 걸른 뒤에 또 숙성을 오래오래 놔두면 더 좋거든요.
네. 네.
이 쑥은 오래 두면 될수록 약효가 좋대요.
네.
그리고
그러면 최소한 몇 개월 정도?
어, 저는 작년, 재작년에 담은 것 한 이 년 정도 된 것도 이제 이따 맛 보시면은 알겠지만 진짜 맛있어요.
네.
근데 이 쑥은, 어, 뭐야, 밥도 해 먹을 수가 있어요. 쑥 가지고 쑥밥도 해 먹고 또 이렇게 안 할 경우 말리세요.
아, 네.
말려가지고 삶아가지고 그 물로 밥을 지어도 좋아요.
예. 네.
근데 이 쑥은 만병통치약이라고 의사 선생님은 쑥은 또 오래 두면 될수록 그 약효가 좋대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가족들하고 산에 갈 경우 조금씩 한 일 킬로그램 정도 조금씩 소량으로 예, 뜯어다가, 예, 설탕 조금 넣고 조그마한 통에다가 한번 담아 보셔요.
음, 음, 네. 뜯어다가, 네. 네.
재미로. 그러면 아주 좋아요.
네.
그러면 이제 쑥 <laughs> 작년, 재작년에 담은 제가 쑥 효소를 한번 맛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laughs> 큐.
예, 이 쑥차는요, 작년, 재작년에 제가 담가놓은 쑥차거든요.
네.
오늘 한번 맛 한번 보시죠.
네, 작년에 담았던 그 쑥, 쑥차라는 거죠.
네. 네네.
네, 맛 한번 보겠습니다. 네.
네.
어, 쑥차를 이렇게 마셔보니까요, 따뜻하면서 또 달콤하면서 그 쑥 향기가 나, 나네요. 어, 근데 요즘 저희들이 보면은, 어, 뭐 여름에는 냉방 이런 속에서 많이 이렇게 우리가 생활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흙을, 흙을 밟는 시간보다 밟지 않는 시간들이 더 많은데, 그래서 몸이 자꾸 시, 어, 차가워진다 그래요. 근데 이게 쑥, 쑥을, 어, 쑥이 따뜻한 그런 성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쑥차를 이렇게, 어, 여름에는 시원하게 먹고 또 겨울에는 이렇게 따뜻하게 해서 먹는다 그러면 몸이 조금 따뜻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쑥 효소 만드셔서 많이 많이 드셔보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